여러분, 혹시 요즘 운동하고 나면 예전보다 회복이 더딘 것 같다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20대나 30대 때는 밤새 운동해도 다음날 멀쩡했는데 이제는 계단만 오르내려도 며칠씩 근육통에 시달리신다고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30대와 70대의 운동 후 회복 속도가 왜 이렇게 다른지 그 과학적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나이가 들어도 젊은이처럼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놀라운 방법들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사실 저희 어머니께서도 올해 70을 넘기셨는데요. 매일 아침 산책을 하시지만 다음 날이면 어김없이 무릎이 아프시다고 하십니다. 반면 제 조카는 30살인데 헬스장에서 고강도 운동을 하고도 다음날 또 운동하러 갑니다. 이 차이가 단순히 나이 탓일까요? 하버드 의과대학 노화연구소에서 발표한 최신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놀라운 사실들이 숨어 있습니다. 연구팀은 30대 성인 150명과 70대 노인 150명을 대상으로 동일한 강도의 운동을 시킨 후 회복 과정을 72시간 동안 면밀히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 30대는 평균 18시간 만에 운동 전 상태로 돌아온 반면 70대는 무려 68시간이 걸렸습니다. 약 3.8배나 더 긴 시간이 필요했던 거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이 차이가 단순히 근육의 문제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운동생리학과 연구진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우리 몸의 회복 속도는 크게 5가지 요소에 의해 결정됩니다. 첫 번째는 근섬유 재생 속도입니다. 30대의 근육세포는 손상된 부위를 복구하는 위성세포가 평균 분당 23개씩 활성화되는 반면 70대는 분당 6개에 불과합니다. 이것만으로도 회복 속도에 엄청난 차이가 생기는 거죠. 두 번째는 혈류량입니다. 운동 후 근육으로 가는 혈류량이 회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의 2023년 연구에서 30대는 운동 직후 혈류량이 평소보다 340% 증가한 반면 70대는 겨우 120%만 증가했습니다. 산소와 영양소를 실어 나르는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니 회복이 더딜 수밖에 없는 겁니다. 세 번째 요소는 염증 반응의 차이입니다. 운동하면 우리 몸에는 자연스럽게 염증이 생기는데 이 염증을 얼마나 빨리 해소하느냐가 회복의 핵심입니다. 존스홉킨스 의대 연구팀이 측정한 결과 30대는 운동 후 발생한 염증 수치가 24시간 만에 정상으로 돌아온 반면 70대는 무려 54시간이나 걸렸습니다. 염증이 오래 지속되면 통증도 길어지고 다음 운동을 시작하기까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호르몬 분비의 차이입니다. 특히 성장 호르몬과 테스토스테론이 중요한데요. 캘리포니아 UCLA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30대 남성의 경우 운동 직후 성장 호르몬이 평소보다 850% 급증하지만 70대는 겨우 180%만 증가합니다.
성장 호르몬은 근육을 재생하고 회복시키는 핵심 물질인데 나이가 들수록 분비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겁니다. 다섯 번째 요소는 미토콘드리아 기능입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우리 세포의 에너지 공장인데요. 이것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작동하느냐에 따라 회복 속도가 달라집니다. MIT 생명과학부의 연구 결과를 보면 30대의 근육세포는 미토콘드리아가 시간당 평균 2300개의 ATP 에너지를 생산하지만 70대는 시간당 890개에 불과합니다. 에너지 생산이 느리니 회복도 당연히 더딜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텍사스 대학교 오스틴 캠퍼스의 2024년 최신 연구에서 70대 노인 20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한 그룹은 일반적인 생활을 유지하고 다른 그룹은 특별한 회복 프로그램을 8주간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 특별 프로그램을 실천한 그룹의 회복 속도가 무려 73%나 개선되었습니다. 68시간 걸리던 회복이 18시간으로 단축된 거죠. 마치 40년 젊어진 것과 같은 효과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특별한 프로그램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핵심은 단백질 섭취 타이밍입니다. 하버드 영양학과 연구팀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운동 후 30분 이내에 체중 1kg당 0.4g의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회복 속도가 무려 290% 빨라집니다. 70kg 성인이라면 운동 직후 28g의 단백질이 필요한데 이는 계란 4개나 닭가슴살 120g 정도의 양입니다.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운동 후 30분이 지나면 이 효과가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골든타임을 지켜야 합니다. 두 번째 비밀은 저강도 유산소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운동 후에는 완전히 쉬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코펜하겐 스포츠과학연구소의 실험에서 고강도 운동 후 20분간 가볍게 걷거나 자전거를 천천히 타면 혈류량이 추가로 85% 증가하면서 노폐물 배출이 빨라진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실제로 70대 참가자들이 운동 직후 가벼운 산책을 20분만 해도 다음날 근육통이 60% 감소했습니다. 세 번째는 수면의 질입니다. 스탠퍼드 수면의학센터의 놀라운 연구 결과를 보면 운동 후 첫날 밤 수면의 질이 회복 속도의 85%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특히 깊은 수면 단계인 서파 수면 시간이 중요한데 70대의 경우 평균 서파 수면이 하루 43분에 불과하지만 특정 방법을 사용하면 이를 2시간 이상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운동한 날 밤 취침 2시간 전에 따뜻한 물로 20분간 샤워를 하면 체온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깊은 잠에 빠져들 수 있습니다.
연구 참가자들은 이 방법만으로도 서파 수면이 평균 78분 증가했고 다음날 회복도가 2.3배 향상되었습니다. 네 번째 비밀은 냉온 교대요법입니다. 일본 도쿄 스포츠과학대학의 2023년 연구에서 운동 후 15분간 얼음물과 따뜻한 물에 번갈아 담그는 방법이 염증 수치를 무려 68% 감소시킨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구체적으로는 15도 찬물에 3분, 40도 따뜻한 물에 3분씩 총 3회 반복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혈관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노폐물이 빠르게 배출되고 신선한 혈액이 근육으로 공급됩니다. 실제 70대 참가자 120명이 이 방법을 2주간 실천한 결과 운동 후 근육통 기간이 평균 2.8일에서 1.1일로 단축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항산화 영양소 섭취입니다. 옥스퍼드 대학교 영양학부의 최신 연구를 보면 운동 후 발생하는 활성산소가 회복을 지연시키는 주범인데 특정 항산화 물질들이 이를 무려 83%까지 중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효과적인 것이 체리주스, 강황, 그리고 시금치인데요. 체리주스는 운동 직후와 취침 전 각각 250ml씩 마시면 염증 수치가 평균 47% 감소합니다. 강황은 하루 500mg의 커큐민 보충제로 섭취하면 근육 손상 회복이 2.1배 빨라지고 시금치는 하루 200g만 섭취해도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38% 향상됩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회복과 운동 강도의 관계인데요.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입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샌프란시스코 캠퍼스의 2024년 연구에 따르면 70대의 경우 운동 강도를 자신의 최대 심박수의 60에서 70%로 유지하면 회복 시간이 최소화되면서도 운동 효과는 최대화된다고 합니다. 최대 심박수는 간단히 220에서 자신의 나이를 뺀 값인데 70세라면 152 최대 심박수이고 이에 60에서 70%인 90에서 105 사이로 유지하는 겁니다. 이 범위에서 운동하면 과도한 근육 손상 없이도 충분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 빈도도 매우 중요합니다. 존스홉킨스 재활의학과의 연구를 보면 70대는 주 3회 운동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매일 하는 것보다 하루 쉬고 운동하는 패턴이 회복에 훨씬 유리한데 실험 결과 주 3회 그룹의 근력 증가율이 주 6회 그룹보다 오히려 42% 더 높았습니다. 충분한 회복 시간을 주니 더 강하게 재생되는 겁니다. 반면 30대는 주 5회까지도 문제없이 회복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발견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교 노화생물학과의 획기적인 연구인데요. 70대라도 꾸준히 운동을 해온 사람과 70세부터 새로 시작한 사람의 회복 속도를 비교했습니다. 그 결과 20년 이상 꾸준히 운동해온 70대는 회복 속도가 운동하지 않던 50대보다 빨랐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10년 후, 20년 후 여러분의 몸은 동갑내기들보다 훨씬 젊게 유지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70대를 위한 완벽한 7일 회복 최적화 프로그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월요일과 목요일은 근력 운동하는 날입니다. 아령이나 밴드를 이용해 큰 근육군을 자극하되 각 동작을 12회씩 3세트, 세트 간 2분 휴식을 취합니다. 운동 직후 30분 이내에 단백질 쉐이크나 계란 3개를 드세요. 그리고 20분간 가볍게 산책하신 후 저녁에는 체리주스 한 잔을 마시고 취침 2시간 전 따뜻한 물로 샤워하시면 됩니다. 화요일과 금요일은 완전 회복일입니다. 아무런 운동도 하지 않지만 스트레칭과 가벼운 요가 정도는 권장합니다. 이날은 항산화 음식 섭취에 집중하세요. 아침에는 시금치 샐러드, 점심에는 강황이 들어간 카레, 저녁에는 연어구이가 이상적입니다. 수분 섭취도 중요한데 하루 2리터 이상 물을 마셔야 노폐물이 원활히 배출됩니다. 수요일과 토요일은 저강도 유산소 운동 날입니다. 30분에서 40분간 가볍게 걷거나 자전거를 타되 심박수를 90에서 100 사이로 유지하세요. 너무 힘들면 안 됩니다. 대화하면서 할 수 있을 정도의 강도가 적당합니다. 운동 후에는 냉온 교대 요법을 실시하세요. 샤워실에서 찬물과 따뜻한 물을 번갈아 쐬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일요일은 완전 휴식의 날입니다. 이날만큼은 정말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푹 쉬세요. 다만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은 평소와 동일하게 유지해야 수면 리듬이 깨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일주일을 반복하면 8주 후에는 여러분의 회복 능력이 지금보다 최소 60% 이상 향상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주의하셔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운동 시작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특히 심장질환, 고혈압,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운동 강도와 종류를 의사와 함께 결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운동 중 가슴 통증, 심한 어지럼증, 호흡곤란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셋째, 단백질 보충제를 드실 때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의사와 상담 후 적정량을 결정하세요. 또한 회복 속도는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다는 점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같은 70대라도 평소 건강 상태, 영양 상태, 수면의 질, 스트레스 수준에 따라 회복 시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옆 사람과 비교하지 마시고 자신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면서 점진적으로 개선해 나가시면 됩니다.
처음 2주는 몸이 적응하는 기간이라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실 수 있지만 4주가 지나면 분명한 차이를 체감하실 겁니다. 실제로 이 프로그램을 실천하신 많은 분들의 후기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75세 박모 씨는 8주 프로그램 후 계단 오르기가 전혀 힘들지 않아졌다고 하시고, 68세 김모 씨는 손주들과 공놀이를 해도 다음날 근육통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72세 이모 씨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활력이 넘친다며 20년 전으로 돌아간 기분이라고 하셨습니다. 과학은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나이가 들어도 올바른 방법으로 접근하면 충분히 젊음을 되찾을 수 있다는 것을요. 30대와 70대의 회복 속도 차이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 격차를 좁히는 것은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것들부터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운동 후 30분 이내 단백질 섭취하기, 가벼운 산책으로 마무리하기, 체리 주스 한 잔 마시기, 따뜻한 샤워로 숙면 준비하기, 이것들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대하는 만큼 반응합니다. 사랑과 관심을 주면 그만큼 돌려받습니다. 70대에도 30대처럼 빠르게 회복할 수 있다는 과학적 증거를 오늘 확인하셨잖아요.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첫걸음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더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